자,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xy라고 했어요. 자, 실수 xy. 실수 xy다 라고 하는 거. 자, 그러면 확인해 놓고 좌변에 있는 것을 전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개를 하세요. 이렇게. 그러면 2x 마이너스 xi 플러스 4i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i 제곱. 세 번째가 마이너스 2i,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2가 되겠죠. 그것이 6 플러스 yi래요. 실수부와 허수부로 정리 좀 할게요. xy가 실수니까 2x 플러스 2. 자, 2x 플러스 2. 이 부분이 실수 부분이 되고 i를 가지고 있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의 뭐 i가 되는 거죠. 6 플러스 yi. 그렇죠? 자, 그렇다면 복소수의 상등의 원리에 의해서 자, 여기 2x 플러스 2는 6과 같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x 플러스 4는 바로 y랑 같아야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은 그것을 풀면 2x 플러스 2가 6이 되니까 2x가 4가 되어서 x는 얼마가 돼요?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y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x가 아까 2였으니까 따라서 y 값은 얼마가 돼요? 2가 되겠죠? 따라서 x 플러스 y는 얼마가 됩니까? 예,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